레드향이 영만 열랑은 그냥
여기는 레드향 노지 재배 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달렸는데 하우스에서는 다 열과돼 버리고 3차 낙과도 돼 버리고 왜 여기는 낙과가 열과가 안 되지?
열과도 됐습니다 이게.
예. 근데 열과
그래도 많이 남은 거지. 그래도 많이 남은 거.
많이 남은 거이.
이거는 나는 기술자는 아니지만은 나가 몇 년 경험을 해보니까 요거는 전정이 있는 것 같더라고.
전정.
예.
그러니까 열과가 안 되면은 우리는 제주도의 가장 문제점이 온주밀감추 전정해버렸어요.
아, 검은 안 돼.
안 돼.
검은 까져.
그러니까 가지고 다음에는 매달질 말아야 돼. 다음은 초생 재배를 해야 된다고. 여기 열매 매달지 않았습니다. 예. 매달지 않고 열매가 제일 끝에 낚싯대가 휘어지는 부분 아래쪽 그 가느다란 가지에 달려 늘어져야 되는데, 그래서 줄기의 그 주지에서 가장 먼 곳에 그렇게 늘어져서 굉장히 과경지가 가늘고 길게 뻗어져야만이 이것이 열과가 안 되는 그런 특성인데, 우리는 다 외부 사람 빌어서 온주밀감 전정 잘하는 사람 빌어서 다 전정해버리거든.
이거는 그냥 그 노지 온주 전정 잘하는 사람들 딱 반대로 전정하면 돼.
반대로 해야 돼. 그냥 가지가 늘어져야 돼.
요거 그냥 이거는 여름 순이고 뭐고 바짝하게 꽃을 다 하영하게 피워라 이거지. 워낙 하영 피면은 열과 되다가도 많이 남는다 이거야.
그냥 열기가 여기는 나무 가지가 안 매달아도 듬성듬성 듬성듬성하고, 여기 이렇게 하우스 지어서 그 많은 생산 비용을 투입하는 것보단 아예 노지 재배. 그래서 지금에는 온난화가 됐기 때문에 해안가에서 약 100고지 정도, 해발 100m 정도까지는 이 저 노지 재배를 앞으로 망감류가 가야 됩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그 하우스에는 기후 온난화 때문에 이상 고온이 돼 갖고 이제는 하우스 밀감이 불가능한 상태로 돼볼지도 몰라. 그래서 앞으로 노지 재배를 어떻게 잘 해야 되느냐. 근데 관건은 태풍이 문제인데 방풍림이 이렇게 잘 떼야 돼. 예, 동서로 방풍림이 잘 떼게끔 해.